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투수 엄상백 선수가 에프에이 이적 후 첫 등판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 이닝을 채우지 못한 채 마운드를 내려왔는데요. 이십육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KBO 리그 엘지와의 경기에서 한화 이글스의 선발 투수로 등판한 엄상백 선수. 그는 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여섯 개의 안타를 허용하고 홈런 한 개와 볼넷 두 개, 몸에 맞는 볼 한 개를 기록했습니다. 삼진 다섯 개를 잡아냈지만 이 점을 내주며 영 대 이로 뒤진 상황에서 교체됐습니다. 출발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일 회 선두타자 홍창기를 땅볼로 처리하며 첫 아웃카운트를 잡았지만 문성주와 오스틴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일 사 일, 이 루 위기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타율 오 할 사 푼 오 리를 기록 중인 문보경을 병살타로 잡아내며 첫 위기를 넘겼습니다. 이 회에도 주자를 내보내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삼진으로 첫 타자를 잡았지만 볼넷과 안타로 다시 주자를 허용한 상황. 중견수 마이너스 삼 루수 유격수로 이어지는 빠른 중계 플레이로 추가 진루를 막았고 박해민을 루킹 삼진으로 잡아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삼 회 한화 엄상백 선수는 선취점을 내줬습니다. 선두타자 신민재에게 우전 안타를 허용한 후 이 루 도루를 허용하며 무사 이 루 위기에 몰렸습니다. 이후 홍창기의 일 루수 땅볼로 주자가 삼 루로 진루했고 문성주의 희생플라이로 첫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사 회에는 문보경에게 솔로 홈런을 내줬습니다. 일 볼 일 스트라이크에서 던진 백삼십삼 킬로미터 슬라이더가 한가운데로 몰리면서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이후 오지환을 삼진으로 잡았지만 김현수를 볼넷으로 내보낸 데 이어 박해민에게 이 루타를 허용하며 다시 한번 실점 위기에 몰렸습니다. 그러나 신민재를 좌익수 뜬공으로 처리하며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오 회에는 선두타자 홍창기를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시켰지만 문성주를 우익수 뜬공으로 잡고 오스틴을 투수 땅볼로 처리하며 이 아웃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투구수가 여든여섯 개에 이르렀고 다음 타자가 앞서 홈런을 기록한 문보경이었기에 한화는 엄상백을 내리고 이태양을 마운드에 올리며 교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날 엄상백 선수는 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기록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다음 경기에서는 어떤 전략을 펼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엄상백 선수는 지난해 케이티 위즈에서 시즌을 마친 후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고 한화와 사 년 최대 칠십팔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내용은 계약금 삼십사억 원, 연봉 총액 삼십이억 오천만 원, 옵션 십일억 오천만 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한화는 선발진을 강화했습니다. 지난 시즌 엄상백 선수는 케이티에서 스물아홉 경기에 등판해 십삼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팔팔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엘지를 상대로는 두 경기에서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팔 점 사사를 기록했는데요. 지난해 유월 이십삼일 경기에서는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승리를 거뒀지만 팔월 삼십일 경기에서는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십일 피안타, 이 피홈런, 팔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에프에이 계약 후 첫 공식 경기에서 다시 엘지를 상대하게 된 엄상백 선수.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어려움을 겪으며 패전 위기에 놓인 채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새 에프에이 영입 선수 엄상백이 엘지와의 경기에서 첫 선발 등판을 마쳤다. 그러나 기대에 미치지 못한 성적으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다. 엄상백의 첫 등판 후 한화 팬들은 아쉬움과 우려를 동시에 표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첫 경기니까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다른 팬들은 에프에이 대형 계약을 맺고 온 투수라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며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다. 특히 엄상백이 엘지를 상대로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한 전력이 있다는 점이 재조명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작년에도 엘지전에서 흔들렸는데 올해도 비슷한 모습이다라는 반응도 있었다. 반면 시즌 초반이니 아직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도 적지 않았다. 한화 팬들은 앞으로 엄상백이 에프에이 계약에 걸맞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다. 한 경기만으로 평가하기에는 이르지만 그의 다음 등판에서 더 나은 모습을 기대하는 것이 팬들의 공통된 바람이다. 엄상백이 이를 어떻게 극복하고 반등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하주석 선수, 퓨처스에서도 여전히 클래스가 다르네요. 일 군 복귀가 머지않아 보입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멀티히트 행진이라니 대단합니다. 하주석 선수의 노력이 결실을 맺길 바랍니다. 일 군에서도 곧 볼 수 있길 기대해요. 역시 베테랑의 품격. 이 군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 멋집니다. 한화에 꼭 필요한 선수라고 생각해요. 다시 일 군에서 빛나길, 퓨처스에서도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는 하주석 선수. 한화가 든든할 수밖에 없겠네요. 기회가 오면 반드시 잡으실 거라 믿어요. 하주석 선수, 힘내세요. 항상 성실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다시 일 군에서 맹활약하는 날이 올 겁니다. 한화 팬들은 끝까지 응원합니다. 퓨처스에서도 멀티히트라니. 하주석 선수의 실력은 여전하네요. 한화 타선이 힘든 상황인데 꼭 필요한 순간이 올 것 같습니다.
타율 오 할이 넘는다니 놀랍네요. 하주석 선수의 노력과 열정이 정말 대단합니다. 한화 팬으로서 너무 뿌듯해요. 이런 베테랑이 팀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한화에게 큰 힘이 될 거라 생각해요. 하주석 선수, 계속 전진하세요. 퓨처스에서도 꾸준히 잘해주고 있어서 다행이에요. 곧 일 군 콜업되길 바랍니다. 베테랑의 힘을 보여주세요. 하주석 선수의 멘탈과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힘든 시간도 결국 지나갈 거예요. 끝까지 응원할게요. 하주석 선수의 꾸준한 노력과 집중력. 멀티히트로 실력을 증명했네요. 계속 이렇게만 하면 일 군 복귀도 문제없을 거예요. 퓨처스에서도 빛나는 하주석 선수. 한화 타선이 부진한 만큼 일 군에서 다시 뛰는 날이 머지않아 올 것 같아요. 끝까지 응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감동적입니다. 하주석 선수의 도전, 끝까지 응원할게요. 경험과 실력을 모두 갖춘 선수. 지금처럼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낸다면 기회는 반드시 올 거라 믿습니다. 퓨처스 경기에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네요. 일 군에서 다시 뛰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하주석 선수, 계속 멋진 경기 보여주세요. 한화 팬들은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시 일 군에서 활약할 날을 기다립니다. 경기에 대한 열정과 성실함이 대단합니다. 퓨처스에서 기량을 더 끌어올려서 일 군 복귀하면 큰 힘이 될 거예요. 팀을 위해 묵묵히 준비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요. 한화가 필요할 때 꼭 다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타율도 높고 장타력도 좋네요. 하주석 선수가 일 군에서 다시 뛰는 날이 기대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한화 내야에 하주석 선수가 필요한 순간이 반드시 올 거예요. 지금처럼만 준비 잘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응원합니다.